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해드렸던 제가 있는 보스턴의 뉴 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 팀이 슈퍼볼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경기 내용은 슈퍼볼 역사상 역대급으로 싱거웠다라는 평가가 주류를 이루었는데요. 경기가 끝나도 절대로 펴지지 않는 빌 벨리칙 감독의 표정은 항상 이기는 사람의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현지 시간 2월 5일 보스턴 시내는 약 150만 명이 모여서 역대급으로 성대한 퍼레이드를 함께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인구가 약 700만 명인데요. 7명 중 한 분은 참석해 주신 거죠. 2002년 월드컵 당시 시청 앞 광장에 가장 많이 모였던 인원이 약 92만 명이었던 것을 감안해보면 얼마나 많은 인원이 모였었는지 상상이 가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파티는 어제였고 이제 또 빨리 다음을 준비해야 되겠죠. 그럼 에어팟 관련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아시는 것 같이 저는 작년 10월부터 에어팟 2에 관한 말씀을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11월에 그 어느 매체보다 가장 먼저 2019년 2월 3일 출시 예상을 말씀드렸고, 최근 다시 한번 애플이 왜 2019년 2분기 2, 3월에 에어팟 2를 출시해야 하는지에 관한 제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많은 대형 미디어에서부터 하급 찌라시까지 모두 동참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은요, 에어팟2 출시 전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셨을 현재까지 에어팟2의 디자인, 색상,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 얘기는 이제 너무 많이 했죠. 이제 누가 봐도 좀 지겹습니다. 이제는 좀 다른 이야기를 해야죠. 그렇죠? 자, 오늘 이야기는요, 에어팟2 출시가 임박한 다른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에어팟 존버하고 계셨던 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1월 28일 애플의 새로운 깜짝 이벤트가 열릴지 모른다는 내용이 빠르게 전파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애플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 스토리를 통해서 보여준 이벤트 예고 때문이었는데요. 몇 시간 후 사라졌고 정작 1월 28일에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이를 빨리 전파한 분들은 오히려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애플이 신제품을 발표할 때는 보통 이벤트 초대장이 먼저 나가고 인스타는 주로 캠페인 또는 작가들의 갤러리 용도로 쓰였기 때문에 이 이미지가 보여준 것은 많은 애플 유저들에게 혼선을 가지고 왔습니다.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실제로 28일 에어팟 2와 에어파워의 출시를 예정하고 있었다가 긴급하게 취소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무엇보다 애플은 새 제품 출시 전에 홈페이지를 변경합니다. 새로운 제품이 늘 메인 화면에 보여지게끔 하죠. 전략적으로 새로운 기대감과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서 늘 coming soon과 날짜 시간을 넣어놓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국 동부시간 1월 25일 10시 10분부터 약 20분가량 미국 애플 웹사이트에서 에어팟을 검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페이지에 갔다 다시 오니 이런 안내 문구가 나왔습니다. 이는 제가 화면 미리 보기로 캡처 두어서 정확한 시간은 10시 11분 59초에 캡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충분히 단순한 에러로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차례 확인해 보았고 이런 현상은 약 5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5분 후에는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알게 되었던 것이 애플의 인스타 계정에 올라온 28일 무언가 있을 것이라는 스토리의 행사 고지가 처음 올라온 것이 바로 이쯤이었고, 저는 직감적으로 키보드를 두드려야만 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확인한 것은 바로 에어팟의 물량입니다. 마침 캐나다에 계신 어떤 한 구독자분께서 에어팟 물량이 왜 없다고들 하지? 여기는 매장마다 넘치는데 라는 댓글을 남기셨죠. 제가 지난 11월에 남겨드린 예측 기억나시나요? 에어팟2가 출시될 때는 오히려 에어팟 1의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애플 웹사이트를 확인해보면 에어팟 가격이 그대로입니다. 물량도 진짜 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렇죠? 그게 바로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또 애플이 남은 제품을 끝까지 판매하는 예술을 보여주는 거죠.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우선 물량이 없어서 store pickup 이외에 배송은 2월 중순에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게 하나의 단서입니다. 우리가 출시가 2년이 넘은 제품을 똑같은 가격을 지불해가며 사는 것은 참 슬픈 일입니다. 왜냐하면요, depreciation rate, 바로 감가상각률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빠른 IT 시장에서는 정보 혹은 기술은 타 산업군에 비해서 훨씬 높은 감가상각률이 있습니다. 이를 고려해야만 하죠. 쉬운 예를 들면요, 야 이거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 그 아나운서랑 그 아나운서가 그랬대 라고 자기만 알고 있을 것 같은 정보를 얘기했지만 다른 친구의 답은 야 그거 2년 전 얘기야, 너만 지금 안 거야 같은 겁니다. SNS 시대 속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10분 전 이야기는 이미 고급 정보가 아니죠. 오늘날 전자기기 감가상각률은 30에서 40%를 상회합니다. 자, 예전에는 할머니 옷장 속에 금성화재와 함께 카메라가 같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카메라를 옷장에 보물처럼 보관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죠. 해가 지나면, 아니 지나기도 전에 더 좋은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애플이 제품을 할인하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높은 수요와 기가 막히게 딱 들어맞는 공급량 조절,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전통적인 자존심입니다. 애플의 수량과 공급량 조절은 가격 조정을 일부 할 수 있는 곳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거기가 어딜까요? 바로 아마존입니다. 미국은 일반적으로 러닝 개런티라는 게 없습니다. 전량 구매, 즉 올사입하는 게 기본 원칙이죠. 잘 나가는 애플 물량은 초기에 많이 구매하는 게 서드 파티 판매업자들의 능력입니다. 그럼 아마존 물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8년 뭐 별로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공급 물량이나 가격 변동 추이를 보면 여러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살펴볼 것은요, 에어팟2 출시 소문이 돌기 시작한 8월부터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기간은 많은 사람들이 오해했던 10월 말까지 지속됐죠. 그리고 시장에 에어팟 물량이 없다고 말하는 확실한 상황은 바로 서드 파티 업체에서 자동으로 가격을 올라가게 한 설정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가격 상승은 buy box에 가지 못하면 판매하기 어려운 아마존에서 서드 파티 업체가 물량이 없으면 가격이 올라가게 하는 자동 설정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299달러. 아니 159달러짜리인데 299달러?
아, 죄송합니다. 욕재기가 혀끝에서 머물다가 막 들어갔습니다. 사실 에어팟 초기에 저런 제3업자가 물량 확보해서 아마존, 이베이 등지에서 재미를 좀 봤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소비자인 여러분께서 더 빨리 에어팟을 갖지 못했던 원인 중에 하나였죠. 자, 시장의 물량 상황과 가격, 이제 대략 이게 뭘 의미하는지 이해가 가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단종입니다. 단종의 가능성이 높죠. 존버한다, 존버한다 하는데 정작 남들이 하는 존버는 에어팟2 출시의 존버지 에어팟 1의 할인 가격으로 떨어지는 존버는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요, 애플이 단종을 시켜버리면 서드 파티도 함부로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격 다운 존버러님들께서 가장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셨을 시기는 지난 8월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11월 초반까지였습니다. 이런 물량이나 홈페이지의 변화, 또 애플이 이벤트 해프닝을 보면 정말 출시가 가까이 왔다는 것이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자, 에어팟 1을 홈페이지에서 지금 구매하고 받게 되는 2월 중순에는 신기하게도 2월 20일 삼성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새로운 갤럭시 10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삼성이 지난 10년 혁신을 모두 보여주겠다는 의지와 함께 삼성의 무선 이어폰인 아이콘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보여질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일반적으로 영화의 클라이막스는 영화 뒤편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뒤편 클라이막스 씬에 들어가 있는 애플쇼의 기대가 더 크겠죠. 2월이든 3월이든 시간상 삼성 뒤로 줄을 바꾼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애플의 plan B 전략을 충분히 말씀드렸죠. 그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이미 많은 아이폰 사용자들이 에어팟을 사용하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뭐 케이블 전략의 이러한 USB 타입이나 에어파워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전략 말고 나는 에어팟 1으로 이미 향상된 삶의 질을 느끼고 있어. 이런 분들을 심쿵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애플은 에어팟 등장으로 닥터드레의 헤드폰이 무너지는 cannibalization 현상을 역으로 다시 쓰는 전략으로 애플 헤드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수의 특허 등록은 모두 마친 상태고 에어팟 판매의 추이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출시 시기가 결정되겠지만 과포화되고 있는 무선 헤드폰 시장과 아이폰 판매 정점을 찍고 이제는 유닛 세일이냐 아니면 마진이냐를 두고 어느 곳에 중점을 두어야 하는지 고민하는 애플은 늘 이렇게 plan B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선 헤드폰 시장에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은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뮤직 스트리밍 시장 순위 이제 갈렸다고 할 수 있죠. 이러한 시점에서 낙타가 발을 뻗어가며 은근슬쩍 차지한 사막의 텐트처럼 애플이 또 천천히 가지고 갈 헬스케어나 자동차, 인공지능, VR 산업에도 더 관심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에어팟, 스티브잡스의 마지막 염원이 담긴 제품이죠. 에어팟을 사용하다 보면 정말 문득 아, 정말 편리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잡스가 우리에게 주고자 했던 무선의 편리함이라는 가치의 깊이가 느껴집니다. 잡스는 이 무선 헤드폰 시장의 출현을 모두 알고 있었죠. 블루투스 대역폭이 낮아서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배터리 시간에 대한 불만, 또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에 대한 소비자들의 갈망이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에어팟을 사용하시는 거의 모든 분들께서 정말 좋다고 말씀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에어팟을 꼈을 때 느끼는 편리함이라는 것이, 다시 말해서 무선의 맛이죠. 이 무선의 맛을 음미하며 느낄 때 이 맛을 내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정말 깊은 고민을 했을 스티브잡스, 그리고 불벼락 triple A형 성격의 스티브 잡스에게 갈굼을 당하면서도 수많은 시간을 쏟아가며 설움과 질타 속에서 수많은 기술을 검토하고 연구했을 이름 모를 엔지니어들, 또 기술과 디자인의 한계를 특유의 곡선 라인으로 승화시키는 애플의 디자인 감성을 보여주는 조니 아이브와 조니 아이브에게 수천 개의 스케치와 시안을 만들어줬을 디자이너들, 또 정밀 공정을 준비하고 몇 개의 배치를 가동할지 어떤 팀 체제를 운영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지 고민하는 생산을 담당하는 수많은 엔지니어들과 애플 제품을 만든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야근하며 옷 매무새를 되만지던 생산직 직원의 손까지 모두의 노력의 손이 느껴집니다. 공학과 미학을 바탕으로 한 편리함이라는 인류 본연의 숙제를 풀어가는 애플의 노력과 속도, 또 결과는 결국 단 하나의 단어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The Artist. 우리가 모마미술관에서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을 볼 때 그의 손길은 어떻게 저렇게 몽환적이며 신비로운 느낌을 표현했을까? 또 파리에 있는 카페 드 플로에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헤밍웨이나 피카소는 여기 앉아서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 커피를 마셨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면 우리 삶은 무료함을 넘어서 어둡고 반복되는 쳇바퀴에 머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없이 바쁘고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런 생각을 할 여유조차 만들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복잡다양하고 변화무쌍한 오늘날의 IT와 비즈니스에 숨겨진 노력을 멋지게 봐주시는 소중한 분들과 혁신이라는 오늘날 최고의 예술을 설명해드리는 최고의 큐레이터 루트나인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알림 신청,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